더 걸어놓으면 되니까 이제 그건 이제 끝날 때 한번 올라가서 다시 빼갖고 와야 돼.
잡아 당기는 거야, 두 손으로.
오늘 나 여기서 만족했어. 됐어, 퇴근해.
잡아 당겨.
밥 먹고. 심하 집에 가. 빨리빨리 일 매장 가야 되는데 빨리빨리 퇴근해. 빨리빨리.
네네네. <laughs> 네네네네.
오래 하고 있어. 한번 맛만 봤으면 되지 뭐.
야, 야.
정 사장님 가면 안 돼, 집에.
아니, 이래 봐봐.
우리 차 타고 밥 먹으러 가야 되는데.
알았어, 알았어. 그거를 차에서 내가 딱 대기하고 있을게.
그리고 용 쓰지 말고.
차 딱 타고.
힘을 줘. 그리고
초크 좀 발라 거다. 발가락에다.
아니
이렇다 그냥 맛만 봤으면 됐어. 더 이상 뭐 저는 내한테 무리였어.
안 돼.
알았으면 여기 타면
천천히 해, 천천히 해, 천천히.
아니 이쪽으로 쉬운 데 또 있어요.
천천히 해. 쉬운 데 갈 거야.
야,
그래, 이거는 내가 해볼게. 안 되는 건 포기하면 되고. 뭐.
그렇죠.
앞꿈치로 짚어야지.
앞꿈치 오케이.
됐네.
됐어.
미끄럽다니까?
아니야. 그 짚는 법을 몰라서 그래.
미끄러워. 무슨 말인지 이해가. 안 그러면 이쪽 벽에다 그 빼지 빼지는데 그 발 걸어버려. 그렇지, 거기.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됐어.
이렇게 알아서 보기는 쉽다니까. 막상 따면
형, 저거는 졌어. 지금 너무 너무 힘들었어.
완전 벽이 서 있어. 여기서 보기는 밋밋한데.
쉽게 얘기할 때 내가 올라갈 때
밑에다 발라야 돼. 밑에다 발바닥에다 발라야 돼.
발바닥 된다고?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그 위에, 그 위에 밟아.
잘한 거야.
아니, 발은 천천히 해, 천천히.
아니, 야,
그거 안 된다니까.
발라봐.
안 걸리지, 키가 안 자는데.
아주 코미디가 따로 없네.
야, 야, 말을 듣고 가.
그래, 일단 해.
너 그래 네 욕만 쓰고 너 못 올라가.
왜 빨리 얘기해, 일로 빨리.
그 발을 갖다 밑에 그 위에다 대봐.
아니, 이래봐.
왼발을 조금 더 올려봐.
야, 네 배꼽 있는데 잡을 거 없어?
왼발을, 왼발을.
배꼽 있는데.
그래, 있지. 그래, 그거,
그걸 잡아. 자, 힘을 이렇게 쓰면서 오른발을 거기 올려. 아까 올렸던데. 응, 찍어.
오케이.
그리고 왼발을 저쪽으로 뻗어. 그래.
됐네.
자, 그리고 왼손을 더 올려.
잘하네.
거기 네 머리 위로. 그래. 어. 자, 서 이제 거기서. 서봐.
서지잖아. 무릎 대면 안 되지.
야, 무릎을 피라니까.
무릎 까지지.
그렇지, 조금, 그렇지.
야, 완전 성자 같아.
내가 땡길게, 내가 땡길게.
아니야, 땡기면 안 돼.
뭘 땡겨, 땡기기는.
저,
왜 이렇게 미끄럽냐?
아니야, 힘을 줘. 발가락에.
됐다. 됐다, 됐다, 됐다. 다리 조금만 더 당겨.
영미야, 밥 숟가락은 들고 입이 간다, 이제 밥 먹으러 갈 때. 야, 내려왔다 다시 가라.
야, 안 되겠다, 너.
야, 영미, 내려왔다 다시 가. 너 안 돼. 저 지쳐서. <laughs> 야, 점심 먹고 못해. 그러면 내려가 봐. 내려와 다시 가.
야, 여기서 오늘 다시 시작해.
내려와 다시 가봐. 야, 내려와 다시 가. 힘들어도 안 돼.
내려와갖고 점심 먹고 좀 쉬었다.
그래, 내려와, 내려와, 내려와.
아니야.
다시 괜찮아.
야, 간 김에 가.
아니야, 아니야. 정말 안 돼. 야, 밥 숟가락 들고 입이 간다.
야, 올라가. 바로 당겨줄게, 올라가. 그냥 힘든데 기양 거기 빠꾸 어디 있어?
뭐, 저,
빠꾸 여자 하나만 만족해.
김정은인데 뭐.
여기 왜 안 되냐?
김정은인데 뭐.
<laughs> 빠꾸 여자이만 해야 돼. 당겨. 그냥 말아도 돼. 그냥.